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신 지역 일곱 시 쪽에 위치한 현재 일 킬째 일 대 영 리드를 잡고 있는 이승호 선수입니다. 다음 보이신 진영입니다. 현재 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는 이웅희 선수 프로토스 열한, 열한 시에 위치해 있네요. 자, 일단 이승호 선수가 전판 진짜 빌드면에서는 사실 많이 불리했거든요. 근데 대처 자체가 일단 좋았고, 이웅희, 오히려 반면에 이웅희 선수의 대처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빌드는 좋았으나 이후에 운영 자체가 조금 흔들려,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 세트를 내준 이웅희 선수고요. 일단은 이웅희 선수의 이번 판 빌드는 선게이트입니다. 이승호 선수는 전판과 동일하고 오버풀이고요. boosting 되는 자리 잘 찾아서 spawning pool로 이렇게 딱딱 지어주는 이승호 선수의 움직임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웅희 선수는 선게이트고요. 이렇게 되면 빌드 면에서는 뭐 둘 다 조금 할만하다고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서치가 overlord로 먼저 선게이트를 확인하다 보니까 이승호 선수가 선게이트에 맞춰서 딱딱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래도 오버풀 vs 선게이트는 뭐 반반 봅니다, 저는. 자, 일단은 이거 pylon rush 무조건 해야 돼. 프로토스는 이 타이밍에 앞마당 hatchery 지으면 딱 그쵸. pylon rush 좋습니다, 이웅희 선수. 자, 그러면서 이승호 선수도 overlord를 통해서 상대방 위치까지는 일단 파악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자, 추가적으로 게이트까지 일단 확인해주는 이웅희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이승호 선수는 그냥 삼 해치 쪽에 hatchery 지어버리네요. 이제 hatchery에서 저글링이 찍힌 이승호 선수고요. 이웅희 선수도 zealot이 찍혔을 겁니다. 자, zealot 나왔고, 일단은 첫 번째 zealot은 무조건 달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 프로토스의 zealot이 여기에 가만히 있게 되면요, 저그 입장에서 사실 게임하기 너무 편하거든요. 이후에는 드론 찍어주면서 그냥 프로토스의 zealot이 출발할 때 저글링 찍어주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웅희 선수의 적극적인 zealot 움직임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probe 꾸준하게 돌려주면서 저글링 숫자까지도 한번 체크를 하고 있는 이웅희 선수고요. 이승호 선수는 이후에는 가스까지도 올려주고 있고, 이건 아마 larva에서 드론 나올 거예요. 그쵸? 이렇게 되면요, 프로토스가 출발할 때 저그는 맞춰서 저글링 찍으면 돼요.
아, 이거 저그 압박감이 선게이트인데 압박감이 너무 없는데요. 사실 이 선게이트라는 빌드 자체가 초반에 zealot을 통해서 저그의 주도권을 뺏으면서 프로토스가 경기를 약간 운영하게끔 프로토스의 의도대로 저그가 딱딱 움직여주는 플레이가 장점이 선게이트거든요. 근데 이렇게 zealot이 소극적이다 보니까 그냥 이승호 선수가 본인 할 거 다 해버립니다. 그냥 저글링 쭉쭉 찍어주고 있고요. 저글링 딱 팔 링 맞춰주면서 추가적으로 드론을 찍는, 그러면서 히드라리스크 올라갑니다. 일단은 이웅희 선수는 한 사 zealot까지 찍으면서 코어 올리고 포지. 아, overlord를 통해서 zealot 움직임을 다 파악하고 있는 이승호 선수인데, 이게 이승호 선수가 센스가 좋은 게 뭐냐면 overlord를 zealot 이동 경로에 미리미리 다 퍼뜨려 놓으면서 혹시 여기서 뛰더라도 프로토스가 그냥 압박만 주고 뺄 수 있기 때문에 overlord를 통해서 꼼꼼히 확인하고 있는 이승호 선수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글링 십 링까지 일단 맞춰준 이승호 선수고요. 이후에 히드라리스크 den이거든요. 자, 일단 one cannon 이후에 코어. 이거 그냥 완전 히드라 쇼부거든요. 이거 구칠삼도 아니고 구육이 정도로 이승호 선수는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zealot 이번에 한번 뛰는데 이승호 선수 이거 보면 되거든요. 그리고 zealot 빼는 것까지 일단 다 확인을 해줍니다. 추가적으로 zealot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테크 면에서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일단은 이웅희 선수가 상대방 뮤탈은 배제를 하고 선아둔, 이렇게 되면은 빌드 면에서는 그래도 이웅희 선수가 괜찮긴 합니다. 그래도 근데 구칠삼으로 막을 수 있거든요. 투 게이트 아두, 공발 아둔 구칠삼으로 충분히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probe는 일단 꾸준히 잘 살리고 있는 이웅희 선수고요. 자, zealot 육 zealot 타이밍에 한번 보겠다는 건데, 저그는 아마 이제 히드라 찍혔을 거거든요. 추가적으로 본진이랑 앞마당에도 저글링이 조금씩 있네요. 자, 그러면서 앞마당 가스까지도 채취하겠다는 이웅희 선수고요. 자, 여기서 오 zealot.
일단은 two cannon까지 받아주, 박아준 모습의 이웅희 선수고, 이후에는 선화두 이후에 다시 한번 stargate를 올려주고 two gate까지 맞춰줍니다. 이렇게 되면 빌드면에서 이거 잘, 자칫 잘못하다가 이거 쭉 밀릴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다 서덕이거든요. 어, 이거 히드라 뜰 때 이거 쭉 밀릴 수 있겠는데요. 이게 선화두, 선화둔이기 때문에 zealot을 무조건적으로 아꼈어야 되는 이웅희 선수인데 여기서 zealot을 다 소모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포지에서 공업이 돌아간다고 할지라도 zealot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저그가 느끼는 압박감도 없을 뿐더러 이거 그냥 끝나겠는데요. 자, 히드라 그냥 점사. 그래도 probe 나와주면서 일단은 대처를 하고 있는 모습의 이웅희 선수고요. 저그는 이렇게 되면 히드라 쭉쭉 찍어주면서 앞마당 게이트 포지 부셔주고 천천히 드론 째면서 운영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히드라를 몰아붙이는 판단을 해도 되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드론을 째는 판단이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자, 일단 사zealot. 이웅희 선수는 무조건적으로 여기 포지 공업은 일단 지켜야 돼요. 자, 일단은 아, 육 캐논까지. 적어도 근데 생각보다 히드라 이렇게 세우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자, 일단은 이웅희 선수, 이, 이, 이승호 선수는 히드라를 생각보다 많이 찍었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찍었고, 이거는 이렇게 되면 이승호 선, 이웅희 선수의 캐논 판단은 좋긴 합니다. 좋아 보이긴 해요. 그러면서 본인 템카 올라갔고 templar 스톰업 먼저 찍어주고 템 뽑으면 되거든요. 자, 그 공업도 어찌됐건 됐고요. 일단 이승호 선수는 에스에이치 올인입니다. 캐논 그냥 무진작 지어주고 있는 이웅희 선수의 판단 자체는 일단 나쁘지 않고요. 자, 어, 좋아요. 그래도 히드라 리스크된 앞에서 장사 없거든요. 자, 일단 히드라만 쭉쭉 찍고 있는 이승호 선수입니다. 드론 완전 타이트하게 찍었고, 자, 그래도 캐논 많기 때문에 뚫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승호 선수도 여기서 에스에이치를 고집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캐논 숫자 확인했으면은 드론 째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한데, 일단은 이승호 선수는 히드라리스크, 히드라리스크 쭉쭉 뽑아주고 있습니다. 앞마당 캐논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까지 지어준 이승호고요. 이웅희고요. 어, 이거 근데 뚫리면 그냥 저 블리자드 고소할게요. 이거 진짜 뚫리면 프로토스 유저지만 고소할게요, 이거는. 자, 다크 템플러까지 일단 보유한 이승호 선수.
이거 십 캐논인데 진짜 뚫리는 건 말이 안 되긴 하거든요. 진짜 에스에이치만 뽕 뽑고 있고, 이거 이웅희 선수도 이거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corsair를 통해서 상대방 larva에서 어떤 유닛이 나오는지 꾸준하게 확인을 해줘야죠. 자, 이거 완전 에스에이치 뽕입니다. 근데 지금 이웅희 선수는 게임을 안 보고 하고 있어요. 상대방 larva에서 어떤 유닛이 나오는지 모르는 거고요. 이거 한번 들이닥칠 거거든요. 자, 근데 이제는 templar까지 보유됐기 때문에 storm up 대기. 아, 저요? 아, 이거 선풍기 바람 때문에 그렇네요. 죄송합니다. 에어컨을 뜰게요. 제가 한번 달려드는데 이거 캐논 많기 때문에 이거 뚫기 어렵죠. 이거 뚫리면 블리자드 고소할게요. 아, 이거 이승호 선수가 이번 세트 내주겠는데요. 아, 이거는 무리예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였고요. 이렇게 되면 이번 세트 이웅희 선수가 잡아내면서 일 대일 스코어까지 원점을 한번 이웅희 선수가 만들어내겠는데요. 이제는 더 힘들어요. 하이템플러 스톰까지 보유한 이웅희 선수이기 때문에요. 자, 한 번 더 들이닥치는데
이즈랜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즐겨찾기도 여러분들 한 번씩만 해주세요. 이후에 이제 이승호 선수가 사이즈가 안 나오기 때문에 급격하게 이제 드론으로 조금 체제를 전환한 것 같은데, 프로토스는 벌써 게이트가 다 늘어났고 storm까지 완료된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포지에서 공이업까지 돌리고 있는 프로토스고요. 사실 이 상황에서는 공이업보다는 이제 방 일업이 더 좋긴 하거든요. 근데 아마도 이웅희 선수는 일단 공이업까지 돌렸을 거예요. 자, 오버, 이제서야 이제 corsair 돌려주면 상대방 빌드까지도 한번 확인하고 있는 이웅희 선수입니다. 저그는 이제 드론 한번 째고 있는데 이 타이밍에 사실 질, zealot 발업 타이밍에 막기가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인구수 차이 어느새 약 두 배 차이까지 벌어진 양 선수입니다. 자, 그러면서 질템 한번 출발하는데 이거 어이없게 템, 템 뭐 한 개, 한두 개 정도는 잡혀도 되겠네요. 말도 안 되게 여기 있는 templar가 다 잡히면 모르겠으나 한두 개 정도는 그냥 잡혀도 돼요. 사실 그만큼 유리하다는 거고요. 이웅희 선수가 영리한 게 이거 zealot templar로 걷어내면서 여기 있는 overlord 잡는 거. 이거 지금 overlord 하나하나가 저그 입장에서 너무 소중한 overlord인데 여기는 세 개 다 잡히겠는데요. 자, 이거 storm up된 templar 한번 가봅니다. 이거 뒤에서 말도 안 되게 templar 잘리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자, 스톰 두 방. 아, 그래도 프로, 일단 저그가 templar 잘 잘랐는데요. 어? 아, 근데 zealot 물량 자체가 너무나도 많고요. 아이고야, 스톰. 뭐 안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허공에 쓰는 게 낫긴 합니다만, 일단 저그가 그래도 히드라 움직임을 통해서 스톰을 많이 빼내긴 했습니다. 근데도 일단 스톰 한 방이 더 있는 프로토스.
자, 이거 스톰 쳐주면서 이웅희 선수가 한번 달려드는데, 아, 기본적인 물량 차이가 너무나도 많이 나고 추가적인 병력까지도 쭉쭉 달리고 있는 이웅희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번 세트는 이웅희 선수가 잡아내면서 일 대일 원점 스코어까지 다시 한번 더 만들어주겠네요. 지지 나오면서 일 대일 스코어로 원점을 만들어줍니다.